자, 본문 지문을 시작하기 전에 어, 영상 보기 전에 제가 바로잡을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후에 영상을 보시면 제가 조씨의 아버지를 초왕이라고 표현하는데 초왕이 아니에요. 이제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요렇게 인물관계를 정리했는데 이게 초왕이 아니라 조왕입니다. 알겠죠? 조왕. 이게 조왕이 되고, 그 다음에 정을선의 아버지인 여기는 이 정승상이 나중에 초왕이 돼요. 지금 이제 왜 이런 혼란이 생겼냐면 수능특강 사용설명서 전체 줄거리에 수능특강 사용설명서 전체 줄거리에 보면 조씨를 초왕의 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수능특강 사용설명서에 보면 여기서 지금 조씨를 초왕의 딸로 표현했는데 초왕의 딸이 아니라 조왕의 딸이고요. 초왕은 정승상이 초왕이 되고 그래서 이제 엄마가 왕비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죠? 어, 고점 바로잡고 시작하기 때문에 본문지문 보실 때 제가 초왕 초왕 할 때 초왕이 아니라 조왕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고쳐서 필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공부해 주시기 바래요. 안녕하십니까. 고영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백오십이 페이지의 작자 미상의 정을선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작품은 뭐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남자 주인공 정을선이긴 한데 그 이야기의 어떤 어, 포인트가 되는 지점들은 오히려 정을선보다는 정을선의 이제 그 부인이 되는 유추연이라는 이 유추연이 제공해주는 사건들이 여기는 이 정을선전의 핵심이 됩니다. 일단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일단은 어쨌든 지금 작품을 좀 정리를 좀 하고 어, 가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인물관계부터 좀 정리하고 분석한 다음에 그다음에 우리 본문 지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페이지 여기는 조금 쓰기가 마땅치 않고 어, 빈 여백이 있는 데가 있을까요? 삼 번 문제 아래쪽에 빈 여백이 있긴 하네요. 자, 여기 지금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예, 백오십오 페이지. 여기 삼, 삼 번과 사 번 아래쪽에다가 인물관계 좀 정리 한번 해볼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을선도 정을선이지만 유추연이 핵심이다. 그러니까 요 유추연을 중심으로 인물관계를 좀 먼저 정리를 좀 하자면, 먼저 정리를 하자면, 어, 여기는 유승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유승상. 여기는 이 유승상은 누구랑 친구냐면 정을선, 정승상, 정승상과 서로 친분 관계에 있다. 뭐 각자의 자식을 뭐 이렇게 정혼을 시킨다, 결, 뭐 결혼을 시킨다, 일단 이걸 배제하고 어쨌든 이 두 사람은 친구인데 이 유승상한테는 부인이 둘 있습니다. 이제 순서대로 원래 쓰자면 당연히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왼쪽이 첫째 부인일 텐데 좀 제가 편의 맞춰서 편의 맞춰서 인물 관계를 조금 다시 재조합을 하면 일단 첫째 부인이 최씨예요. 야, 첫째 부인이고 둘째 부인이 노씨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 최씨 소생으로 나, 태어난 게 유추연이고 이 소설에서는 관직이 충렬 부인으로 나와요. 자, 충렬 부인으로 나오는데 어쨌든 이제 유추연이 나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요 소설의 줄거리상으로 어쨌든 엄마가 먼저 죽어요. 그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 노씨가 이제 엄마는 죽고 여기 노씨가 이제 계모입니다. 계모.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상태는 계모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계모는 엄마가 죽고 새로 들어온 엄마. 그러니까 순서가 엄마가 살아있을 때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왔다가 엄마가 죽은 게 아니라 엄마가 돌아가시고 새로 부인이 들어온 사람을 우린 계모라고 해. 이때 계모가 자신의 사촌 오빠였던 노태를 시켜가지고 노태를 시켜서 여기는 이 추연을 모함을 합니다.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계모, 계모 중에 좋은 사람 없어요. 대부분 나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를 모함을 시도하게 돼. 결국에 그 모함 때문에, 이 모함 때문에 억울한 나머지 여기는 이 유추연은 자살을 합니다. 알겠죠? 모함 때문에 결국 자살을 선택하고 이 자살된 원혼, 그러니까 이제 귀신이 되죠. 여기는 이 원혼이 떠돌아다니면서 여기는 이 마을, 살던 자신의 익주 마을을 폐촌으로 만들어요. 마을을 폐촌으로 만든다. 폐촌으로 만듭니다. 자, 뭐 새엄마고 나, 새엄마고 뭐 다 죽여버려, 알겠죠? 귀신이 돼서. 자, 이때 이제 정승상한테는 아들이 있죠. 여기 아들 이름이 이제 정을선입니다. 이 정을선이 되고, 여기는 이 정을선은 유추연하고는 원래는 정혼한 사이였지만 모함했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모함. 그래서 모함에서 여기는 이 유추연을 그 모함 때문에 의심을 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유추연이 여기서 자살을 선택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을선이 돌아가게 되면서 자살을 해. 그래서 정을선은 누구랑 결혼했냐면, 정을선은 이제 초왕. 그래서 초왕이 있어. 여기는 이 초왕한테는 딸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초왕의 딸인 조씨라는 여자와 결혼을 해요. 이렇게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째 부인이 되는 거지. 얘가 이제 정열 부인이고요.
자, 이렇게 하던 도중 임금에게 명을 받고 어사로 여기를 가게 돼. 정을선은. 지금 이제 순서대로 가면, 자, 봐봐. 모함을 했어. 자살을 했어. 그래, 패촌을 만들어. 그래서 이걸 수사로 어사로 임명되어 문제를 해결하러 가는 거야. 문제 해결하러 감. 이해됐죠? 자, 요게 이제 다섯 번째가 됩니다. 네 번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알고 보니 자기가 결혼하려고 했던 유추현이었고 얘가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clears throat> 됐죠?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 그래서, 그래서 결국 신선을 찾아가 신선의 약으로 여기는 이 유추현을 부활시키고 그리고 다시 결혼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섯 번째 앞부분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초반부 내용이고, 우리가 이제 이쪽 부분은 결국 계모가 갈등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걸 우리는 계모형 가정소설, 계모형 가정소설의 성격을 띠고 있다. 계모가, 계모가 결국 이렇게 어, 여자 주인공을 죽였더라 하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게 이제 전반부 내용이면, 그래서 결국 이렇게 결혼을 해요. 자, 후반부는 지금 딱 느낌 오지, 그지? 후반부는 여기서 조씨가 요렇게 갈등하게 돼. 즉 뭐냐면 당연히 또 시기와 질투를 합니다. 그걸로 당연히 모함을 하게 되죠. 근데 그때 이제 다, 이야기가 달라진 건 아까 전에는 억울해 자살했지만 지금 유추현은 어떤 상태냐면 임신까지 한 상태예요. 지금 이제 본문 지문이 그 내용이야. 그래서 결국 이것 때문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위기에 처합니다. 이때 몸종이었던 두 여자가 있어. 어, 월매라는 여자하고 금섬이라는 여자가 있단 말이지. 금섬. 월매라는 여자와 금섬이라는 여자 때문에 월매와 금섬, 금섬과 월매의 도움으로 도움으로 위기에서 구해지게 된다. 자, 이게 이제 다음 내용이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 부분은 결국 처첩 간의 갈등이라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쟁총형 가정소설이라 그래.
즉 총애를 다투다가 하게 되는 소산. 이게 이제 대표, 대표적인 게 처첩 간의 갈등이지, 그지? 처첩 간의 갈등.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죠? 어. 그래서 이야기 축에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물관계도 정리했고 내용도 다 정리했으니까 우리는 바로 본문 지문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 지문입니다. 하루는 기운이 쇠진하여 죽기에 임하였더니 문득 해산하니 여러 날 굶은 산노가 어찌 살기를 바라리요. 자, 여기서 문득 해산을 하고 지금 죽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자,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유추연의 고달픈 상황이야. 자, 누구를 피했냐면 조씨의 위협으로부터 피한 상황. 이해됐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정신을 수습하여 태어난 아이를 보니 이 곧 남자이거늘 일희일비하여 탄식하고 한탄하기를 박명한 죄로 금섬이 죽고, 자, 여기서 금섬, 아까 했던 그 금섬, 월매 또한 죽게 이뤘으니 월매. 그래서 여기는 이 금섬과 월매는 조력자입니다. 조력자. 나중에 다 보상을 해줘요. 어찌 참혹하지 아니하리요 하고 아이를 안고 이르되, 아이를 안고 이르되 내가 살면 내 원수를 갚으려니와 이 지암 속에 들었으니 누가 살리리요. 여기서 이제 지암이란 건 땅 구덩이에요. 구덩이. 땅 구덩이. 하며 목이 메어 탄식하니 그 부모의 참혹함과 슬픔을 이루 측량치 못할러라. 요거 서술자 개입이 되겠죠. 어, 서술자 개입. 여기서 이제 부모라는 건 부모보다는 아마 그 어머니, 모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부자 정도만 되겠죠. 부자 정도만. 어, 부모라고 했지만 실제 부모는 아니고. 원수가, 자, 여기서 이제 원수가 누구냐면 아까 했던 정을선입니다. 원수가 이에 청촉말을 채찍하여 필마단기로 삼 일 만에 황성에 득달하더라. 자, 돌아왔어. 이에 조씨가, 나쁜 년, 다시 형틀을 차리고 월매를 잡아매어 형틀에, 형틀에 올려매고 엄히 치지하여 유부인이 간 곳을 묻되. 자, 여기서 유부인은 유씨. 이해됐죠? 예. 그 유추연 얘기하는 겁니다. 죽기를 재촉하는지라. 자, 승복하지 않았어. 대박이지, 그지? 그래서 결국 승복하지 않고 죽기를 재촉한다라는 것은, 재촉한다는 것은 여기는 유, 지금 유추연을 위해서, 수연을 위해 신의를 지킨 거예요. 보통 같으면 불어버릴 텐데. 그래서 차후에 혹 탄로날까 겁을 내어 가만히 수건으로 목을 메어 거의 죽게 되었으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탄로날까 봐 겁을 내서 죽게 되어서 뜻밖의 승상이 필마로 돌아와 말에서 내어 정이 들어오거늘 문득 보니 한 여자가 백목으로 목, 백목으로 목을 메었거늘 놀라 자세히 보니 바로 월매라. 목 메고 있다는 걸 본 거예요. 바삐 끌어놓고 살펴보니 몸에 유혈이 낭자하여 정신을 모르는지라. 즉시 약을 흘려 넣으니 이윽고 정신을 차려 눈물을 흘리며 인사를 차리지 못하니 승상이 불쌍히 여겨 이에 약물로 구호하매 쾌히 정신이 진정하거늘 원수가 연고를 물으니 월매가 이에 금섬을 죽은 일과. 자, 여기서 지금 몸에 유혈이 낭자한 이유는 여기는 이 조씨의, 조씨의 고문 때문인 거고, 여기서 월매가 뭐였냐면 월매가 이에 금섬이 죽은 일과 금섬이 죽은 일과 유부인이 화를 피하여 지암 속에 계심을 자세히 고하니. 자, 여기서 뭐였냐면, 자, 여기까지 사건의 전말을 전달한 거죠. 매우 요약적으로 써져 있습니다. 요약적으로. 자, 월매랍세요 구렁이 가보니 유부인이 월매 양식을 의지하여 겨우 목숨을 보존하다가 해산함의 복중이 허한 월매가 옥중의 권함에 어찌 양식을 이으리요. 그러니까 복중이 허한데 월매가 옥중에 권했으니 어찌 양식을 이으리요. 이 말은 양식을 잇지 못하는 일종의 서술자 개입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말은 결국 먹은 것이 없다 이런 거야. 먹은 것이 없었어. 여러 날을 절곡하며 기운이 쇠진하고 지기가 일신에 사무치니 몸이 부어 얼굴이 변형되어 능히 알아볼 수 없는지라. 지금 장난 아니야. 이제 얼굴이 지금 엉망이 됐어. 그 가련함을 어찌다 측량하리요. 자, 요것도 서술자 개입이 되겠죠. 그죠? 아이와 부인을 월매로 하여금 보호하라고 내당에 들어가 왕비께 배우니 왕비가 크게 말하여 승상의 손을 잡고 말하기를. 자, 왕비는 엄마입니다. 만리장 전장애가 대공을 세고 무사히 돌아오니 노모의 마음이 즐겁기 측량 없도다. 그러나 네가 출전한 후 간에 불측한 일만 있으니 그 통한한 말을 어찌다 형언하리로 하고 충렬 부인의 자초정을 말하니 승상이 고하기를. 자, 여기서 잘 봐라. 여기서 충렬의 자초지종, 간에 불측한 일, 이건 결국 지금 뭐냐면 충렬 부인이 충렬 부인이 다른 남성과 함께 있음인데 이건 지금 다 조씨의 모함이에요. 조씨의 모함 때문에 모함 때문에 속아 있는 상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돌아오자마자 지금 누구 욕을 하고 있는 거냐면 충렬부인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충렬부인을 부정을 저질렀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까 모친은 마음을 진정하옵소서. 처음에 충렬방에 간부 있음을 어, 간부란 건지 다른 외간 남자 얘기하는 거야. 어찌 알았으리요? 노모의 서가촌 복록이 와서 이리 이리 하기로 알았노라. 그러니까 노모의 서가촌 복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복록 나쁜 놈이야. 이러이리 하려 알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봐라. 아니 처음에 남자 있다는 거 어떻게 알았냐 그랬더니 복록이 와서 얘기해줬다 이거예요. 승상이 대로하여 복록을 찾으니 복록이 관계가 발각될까봐 두려워하여 벌써 도주하여 도망갔어 이거. 승상이 외동에 형틀을 배설하고 옥졸을 잡아들여 국문하되 너희들이 옥중에 죽은 시신이 충렬부인이 아닌 줄 어찌 알았으며. 지금 여기서 옥졸을, 자 여기서 옥졸이야. 이제 옥졸도 잡아들여서 이제 했어. 그 말을 누구더러 하였느냐? 은희 치지 말고 바른대로 아뢰어라. 자 이제 사람들 했어요. 이제 불러가지고 하는데 복록은 도망갔고 이제 옥졸이야. 여기서 옥중에 죽은 시신이 충렬부인이 아닌 줄 어찌 알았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 말은 뭐냐면 여기서 금섬이 유추연 대신 잡혀가 유추연인 척 자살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옥졸들은 어? 이거 유추연이 아니, 유추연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알았냐? 이랬더니 소인들이 어찌 알았겠습니까마는 염습할 때 보니 얼굴과 손길이 곱지 못하여 부인과 다름을 소인 등이 의심하여 서로 말할 적에 정렬부인 시기 금년. 하, 이게 나쁜 년이야. 아침 지나다가 듣고 묻기에 소인이 안면에 얽매여 말하고 행여 누설치 마라 당부하올 뿐이요 후일은 알지 못하나이다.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야. 지금 요게 뭐냐면 앞에 있었던 사건을 요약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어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알려준 거야. 자, 승상이 들은 후 대로하여 칼을 빼어 서안을 치며 좌우를 꾸짖어 금년을 바삐 잡아들이라 호령하니 노복 등이 황황하여 금년을 잡아다 개하에 꿀리니 승상이 고성으로 묻기를. 이번엔 금년한테 물어본 거야. 금년한테. 이해됐죠?
너는 옥조에 말고 누구에게 말하였느냐? 금년이 혼비백산하여 아뢰기를 정렬 부인이 금은을 많이 주어 개교를 가르쳐 남복을 입고, 자 여기서 봐라. 병풍에 숨어 있었던 일과 정렬 부인이 거짓 병든 체함에 충렬 부인이 놀라 문명하여 탕약을 갈아들여 밤이 깊도록 간병하시니 정렬 부인이 병이 잠깐 낫다 하고 충렬 부인더러 그만 침소로 가소서 하니 충렬 부인이 마지못해 침소로 돌아간 후 조부인이 성복록을 명하여 금은을 줘, 성복록의 그 복록이야. 왕비 침전에 두어 번 참소하여 말을 어, 하던 말을 자초중을 낱낱이 고하니, 여기 자 봐라. 이 지금 이런, 이렇게 두어 번 참소했던 말을 자초정을 낱낱이 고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까지 했던 그 조씨의 모함의 전말을 제시해 놓은 거야. 이해가 됐죠? 뭐 저 조씨의 모함의 전말을 제시해 놓은 거예요. 당연히 앞선 이야기들에 대한 뭐 한다고 요약적 제시가 되겠죠. 그죠? 앞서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그래서 과정을 쭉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왕비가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고 통고하여 말하기를 내 불명하여 악리역계에 빠져 애매한 충렬을 죽일 뻔했으니 무슨 낯으로 현부를 대면하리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현부라는 건 누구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서 현부라는 건 유추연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에 지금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책감, 죄책감, 미안함 이런 것들을 여기다 드러냈죠. 그죠? 내가 그래서 했는데 이는 모친의 허물이 아니었고 소자가 집안을 다스리지 못한 죄오니 바라건대 모친은 심려치 마오서 다 제가 제 잘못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왕비가 눈물을 거두고 침석에 누워 일어나지 아니하니 승상이 제삼 위로하고 즉시 조씨를 잡아들여 개하에 꿀리고 크게 꾸짖어 말하기를. 자, 여기서 결국 잡아들여서 개하에 꿀리고 꾸짖어 말했어. 내 죄는 하늘 아래 서지 못할 죄니 입으로 다 옮기지 못할지라. 죽기를 어찌 일시나 용, 용사하오리마는 사사로이 죽이지 못하니 천자께 주다라고 죽이리라. 왜? 여기서 이제 사사로이 죽이지 못하는 이유는 얘가 초왕의 딸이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자, 그랬더니 조씨가 애달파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첩의 죄상이 이미 탈로되었으니 어? 상공이 임의대로 하소서. 그러니까 결국 자신의 죄를 시인한 거죠. 그죠?
맞다. 내가 그런 게 맞다. 승상이 노하여 큰 칼을 씌워 옥궁에 가둔 후 상소를 지어 천정에 올리니 그 글에 쓰여 있기를 승상 정을선은 돈 수백 배 얻고 성상 탑전에 올리나이다. 신이 왕명을 받자 한번 북을 쳐 사융에게 항복하고 백성을 진모하온 후 회근하려 했더니 집에, 신의 집에 급한 소식을 듣고 바삐 올라와 본즉 여차여차한 가변이 있사오니 어찌 부끄럽지 아니, 아니하겠습니까? 이 일이 비록 신의 집에 이리오나 스스로 처단하지 못하여 그 연유를 자세히 상달하옵나니 원하건대 폐하는 극형으로 국법을 쓰셔 죄인을 밝게 다스리고 신의 집 시비 금섬이 상전을 위하여 죽었으니 그 원혼을 표창하시기를 바라나이다. 자, 맨 마지막에 뭐 있냐면 지금 자신의 원하는 바를 쭉 썼어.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이건 당연히 지금 뭘 보여주는 거냐면 소설의 권선징악적 구조, 권선징악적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 선은 권하고 악은 징벌해야 되는 거니까 권선징악적 결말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자, 하였고 그 끝에 유씨가 지함에 들어 해산하고 월매 충의를 입어 연명보전하였음을 세세히 주달하다. 상이 본 후에, 이 상은 황제죠. 승상 정을선이 국가의 대공을 여러 번 세운 침의 주석 지신이라. 간에 이런 회개한 변이 있으니 어찌 한심치 않으리요. 이에 왕명을 내려 말씀하시기를 정열과 금년의 죄상이 천고에 짝이 없으니 당장에 참수하라 하시니 여러 신하들이 아뢰기를 그냥 당장 죽여버려야겠다는 얘기야. 그랬더니 이는 안 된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조왕의 딸이요 승상의 부인이니 차명을 쓰심이 너무 과하오니 다시 전교하사 집에서 사사하심이 옳을까 하나이다. 어, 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여기에 차라리 사사하라는 말은, 자, 여기 사사하라는 말을 썼죠. 그죠? 그러니까 차명을 취하지 말고, 어, 차명을 취하, 차명을 취해서 바로 죽이지 말고, 어, 오히려 지금 뭐냐면, 어, 사형을 내릴 때 잔혹한 처벌 방식을 쓰지 않고 사사, 즉, 왜 사약 먹여서 죽이는 거 있지, 그지? 사약 먹여서 죽이는 거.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는 거야. 자, 천자가 옳게 여기서 비답을 내리시되, 침의 덕이 주 부족하여 경사는 없고 변개가 일하니 더욱 참기하도다. 비록 그러나 정열은 일국 승상의 부인이니 특별히 약을 내려 집에서 죽게 하나니 경은 그리 알고 처리하라. 그러니까 약을 먹여서 죽이라는 거야. 대신에 금섬과 월매는 고금에 없는 충빈이 충렬문을 세워 후세의 이름을 나타나게 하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자, 이 말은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이게 결국 충성스러운 해서 교훈적인 어떤 교훈적인 성격이 드러나도록 이게 여기서 교훈적인 성격을 강조하고 있죠. 그죠? 어, 선은 권하고 무조건 상을 준다 뭐 이런 겁니다. 하신이 승상이 사언하고 퇴거하여 즉시 조씨를 수재하여 사약한 후 금년은 머리를 베고 그 나머지 죄인은 경중을 분간하여 다스리고 금섬은 다시 관각을 갖춰 예로서 장례하고 그 부모는 속량하여 의식을 후히 살게, 살게 하고 충렬문을 세워주고 사시로 황향화를 받들게 하고 월매는 금섬과 같이 하여 충렬부인 집안에 일자 대가를 이루고, 일자 대가는 큰 집안이야. 큰 집안. 큰 집안을 이루어서 노비 전답을 후히 주어 일생을 편안케 제도하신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마지막 문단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 마지막 문단에서 뭐하고 있냐면 이 마지막 문단에서 있었던 그 일의 후일담 구조. 여기는 이 후일담 구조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권선징악적인 성격을, 권선징악적 성격을 더욱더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죠? 자, 앞에서 이제 인물관계는 다 정리했고, 내용도 다 정리했고, 특히나 중심인물, 보조적 인물 이제 나오는 사람들 다 인물 이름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마치도록 하고 또 열심히 문제 푸시고 다음, 다음 작품 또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